아시엔다 3명이다.
4명이.
이 집도 있.
나 죽어.
어딘가?
나 진짜 죽어. 잘 깠어.
게임 너무 즉흥적으로 한다, 태민아.
다 잡았어.
<laughs>
숨 쉬어라.
아, 다행이다.
와, <laughs> 진짜 무호흡이다, 무호흡.
왜 유튜브를 안 하냐?
뜨드
오, 메인도로 차 나온다.
유튜브로 약간
하게. 이거 라이딩 샷 싹 가능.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나 믿어, 형.
폭력 존나.
달려. 달려.
팽이 당했다, 씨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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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집 집 집 집.
하게.
아, 뭐 없지.
나.
내 집에 있어.
아니, 나 필요 없다. 미안.
제 마음은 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부즈.
영선아, 네가 초콜릿집만 봐.
예.
여기다 먹을 수 있어. 여기. 야, 그 태민아, 네가 건너내고 여기 써주면 될 것 같거든?
이거 3번 핑 있었어요?
와, 속도에서 더럽게 많아.
한다.
대기자.
차 올라온다. 이건 되나?
예.
세 마리 이상?
태민아, 거기 잡고 여기 웨이팅 가.
뭐야, 우리 앞에서 차 출발하는디?
미라도, 메인도로.
얘네 다른 애들이고 3번, 4번에 4명 더 있다. 4명.
어.
내려갔어.
야, 큰 바위 뒤, 큰 바위 뒤. 큰 바위 뒤 있어, 큰 바위 뒤.
빨리 기절이야. 기절이야.
그 자리야?
죽였어?
기절이야.
내 앞에 받을 수 있어?
전 이거 피킹 안 할게요.
여기 앞에. 내 앞에 들어왔다.
어.
연막 까고 살릴라.
야, 그냥 태민아, 차 많이 들어온다. 지금.
웨이로 싸우는 중.
태민아, 1번 조심해. 1번 차 터진대.
뒤에 저 밑으로 뛴다, 이거.
야, 태민아, 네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얘네.
오케이. 내가 올라가서 찍을게, 얘는.
얘네 쏘는 거 같은 내가?
사풀 좀.
태민아, 연막 편인데 보여, 1번? 그쪽에 있다?
지금 여기도 왕창 싸워요, 웨이. 파란 선.
내 왼쪽 머리 위에.
저 이거 살아만 있을게요.
수가 없어. 하나 더. 아니네. 차 뒤에도
여기 3번 바사.
여기 차 보여?
1번 차 뒤에 있어, 태민아. 두 대 박아놨다. 이 개피야?
어, 확인했어. 어딘지 알아? 내 쪽 잠깐만 봐줘볼래? 아, 씨발.
필이다.
하고.
잡은 거 같은데?
차 뒤에 끝이.
차 뒤 잡았어?
이쪽 라인 끝났어. 이쪽
4번
차 뒤에
라인.
라인, 4번 잡았다고?
끝이고.
4번?
1번, 1번, 1번.
아니, 여기.
아, 그럼 4번 있어.
4번 있어. 여기 핑에 있어. 태민아.
4번 있어, 4번 있어. 어, 확인했다.
형 보여? 지금 힐링 중? 단차에 붙어서.
파란 선 싸우고 있어요, 형님.
태민아 한 대. 한번 눌러도 된다? 두 명이다?
확인. 여기에도 있다. 지금 4번.
두 명이야, 두 명.
얘 뛰겠네.
하나 기절이야, 태민아.
확인했어. 나 뒤로 좀 빠지면서 할게.
파란 선 들어와야 돼요.
연막. 야, 연막 다시 가서 형이 확킬 못 낸다. 고민씨 어서 오세요. 미라도 탔다. 미라도 혼자 타 있거든? 안 타 있어.
미라도 앞에 누웠어. 걔 죽었다. 카우팔이 죽었고. 카우팔이 어디서 쏜 거지?
파란 선 두 팀.
내 쪽당 쓰면 될 것 같은데? 야, 혜원아, 네가 명선이 좀 힘 실어줘라.
공선이가 누?
태민이 나 내 자리 와서 태민이 내가 계속 네가 따줄게.
3번님.
명선이. 에이브. 야, 이리로 내려간다. 집으로.
예, 제 하나 한 대. 아직 파란 선에 하나 더 있어요.
잠깐만.
야.
대가리한대, 대가리한대 살릴 수 있어요, 이거.
너가 살려봐.
살리고 가.
야, 태민아, 형 툭다, 형 툭다, 형 툭다, 아무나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라고.
잠깐만, 왼쪽 아래에 카우팔 있거든. 내가 그거 잡으러 간다.
기다려.
존나 엄마처럼 말하네. 기분 나쁘네.
<laughs>
사풀 좀.
혜원아 거기 카고 하나 있어. 혜원아 바로 봐줘.
그거 바로, 그거 보러 왔거든?
내 쪽 밀러온다 이거. 내 쪽 왔어요 바로 앞에.
갈게.
빠져도 돼. 한 땀 불러도 돼.
거기 먼저 해줄까?
혜원이가 가져.
여기 버릴까?
아, 혜원이 배웠으니까.
잘라 가는 중. 내가 가는 중.
아니, 나도 그냥 이거 뺄게.
아, 나 빼는 중. 괜찮, 괜찮.
여기 자리 어차피 얘 올라와야 될 것 같거든?
여기 두 명.
그 다음에 같이 하자. 천천히 해봐.
웨이로. 확인 확인. 세 명이다. 해온님. 뒷단 차이도 하나 있어. 확인했죠? 네 명이다 여기 풀 스쿼드.
한 명 더 간다.
1번
나 땡겨줄게.
땡겼다.
이렇게 웨이.
야, 얘네 다 땡겼다. 너네랑 쇼 보려고.
확인했어.
내 왼쪽 감는 거 봐줄게. 여기 1번 핑은 정확하게 봐줄 수 있어.
오른쪽 가마?
확인 확인. 오른쪽으로 두 명 감는 중.
응?
오른쪽 가면
오른쪽으로만. 오른쪽 단차에 들어가 있어 3번.
멀리 있는 애 때문에 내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멀리 있는 애 없을걸? 다 땡겼어.
아니, 멀리 있는 애 있어. 내 앞에 싸우고 있어.
그죠?
멀리 M24.
그죠?
바로 붙어 있는 애 기절이야.
여기 여기.
라스트야.
아, 미안.
에임투풀 라스트야.
여기서 보면 보여. 몸 다 보여.
닦아, 닦아, 닦아.
나이스.
바로 살려봐.
없는데 이러면?
집이 라스인 것 같은데.
지금 서로 교전이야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나 밑에 내가 4번도 잡았어. 없어 없어. 이거 집만 보면 돼. 집 5명이다. 서로 교전 중이야.
집이 마지막이네. 얘네들 다 나와야 돼.
형이 서쪽에서 잠그다 갈게.
나 북쪽 본다, 여기서. 북쪽에서 난 잠근다.
얘네 한 명 애답이에요.
여기 작은 교회에 있다. 1번 작은 교회.
그죠?
작은 교회 하나 있어.
경박 피했다 그거. 재민이.
여기 세차장. 세차장 안에.
세차장 확인.
세차장에 교회.
확인.
세차장 기절이고 교회.
오케이, 라스트 확인. Nice.
나.
GG.
Nice, nice. Nice!
아, 게임 빡세네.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